오늘 이 골로새서 일 장인데요. 이 말씀은 자주 제가 이 얘기를 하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 일꾼들 특별히 세우는 날이기 때문에 제가 교회 일꾼들에게 특별히 해야 될 부분들, 왜 일꾼으로 세워져야 될 것인지 그런 부분에 관해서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지막 십이월, 오늘 마지막 주, 어, 진짜 마지막이네요. 아유, 좀 남았기는 하다. 송구영신 예배가 있으니까요. 자, 우리 십이월 암송 구절 너무 중요합니다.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어, 교회 일꾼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제가 오늘 어, 학습 세례 성찬식 어, 바빠요. <laughs> 그리고 또 임명까지 해야 되니까 시간이 촉박한데 어, 빨리 진행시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좀 말을 좀 빠르더라도 좀 이렇게 따라오면 아, 감사하겠습니다. 어, 교회 일꾼이 알아야 할 세 가지 내용을 먼저 짤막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교회 일꾼은요, 복음의 어, 소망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복음에 대한 소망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이 나오죠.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그래서 복음에 대한 소망, 복음에 대한 일꾼 먼저 나와야 됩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내가 교회 일꾼, 그 전에 복음에 대한 소망, 복음에 대한 일꾼이 먼저 나오잖아요. 성경에 보면 이 먼저 나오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 사도행전에 봐도 바울과 바나바, 처음에는 바나바, 바울, 바나바가 먼저 나와요. 그러다가 뒤쪽으로 가면 바울이 먼저 나와요. 바울, 바나바 이렇게 먼저 나오는 부분들이 어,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또 숫자도 중요하고요.
예, 몇 번 나오느냐 이런 숫자도 여러분 성경을 이렇게 볼 때, 관찰할 때 그런 부분도 보면 굉장히 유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도요, 뭐가 먼저 나오는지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교회 일꾼 되기 전에 복음의 일꾼, 복음의 소망을 가져야 돼요. 왜냐하면 복음에 대한 내용이 확신이 없이 교회 일꾼 되면요, 교권주의가 돼요. 그리고 출세 자리로 알아요. 교회의 직분을요, 출세의 자리, 벼슬의 자리로 안다고요. 한국교회가 어디서부터 타락하는가 하면 교회를 하나의 벼슬로 알고 하나의 출세 자리로 아는 데서부터 시작해서 한국교회가 타락을 해요. 여러분, 어, 우리는 직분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섬기는 자리를 취해야 됩니다. 종의 자리의 출발이에요. 그러니까 특별히 오늘 직분을 받는 분들 섬기세요. 서로서로 섬기라고요. 대접을 받으려고 그러지 말고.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상처를 가끔 받아요. 일을 하다 보면 상처를 받고 하는데, 상처를 누가 받느냐? 상처는 자기가 높아진 사람이 받아요. 떨어지니까 아픈 거예요. 여러분, 처음부터 이렇게 올라가지 마세요. 그냥 바닥에 있으세요. 있으면요, 상처 안 받아요. 바닥에 있는데 떨어질 데가 어디 있어요? 떨어질 데가 없으니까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일을 하려고 그러면 여러 가지로 힘든 일도 있고 어려움들도 이제 나옵니다. 왜 이렇게 어려운가? 왜 주의 일을 하는데 힘이 드는가? 이런 부분을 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복음을 먼저 알아야 돼요. 초대교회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힘들었어요. 혼란스럽고. 그냥 오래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그냥 직분 받고 복음은 몰라. 똑같아. 니고데모처럼. 복음을 몰라도 신앙생활 하는 건 똑같아. 뭐 조금만 다니면 익숙해지거든요. 따라서 하고 찬송도 부르고 그냥 신앙 고백도 따라서 하는 거고 그냥 하는 거예요. 헌금하니까 헌금하는 거고 봉사하니까 봉사 따라 하는 거고. 그런데 확신이 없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복음을 몰라. 그러다 보니까 그냥 모이면 세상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복음을 알면 주님의 일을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세상적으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란스럽지, 교회가. 지도자가 그러니 뭐 말할 것도 없지. 그러니까 복음을 먼저 알아야 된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복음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로마서 오 장에 보시면 오 장 육 절, 팔 절, 십 절, 팔 절, 십 절 뭐 이런 데 보시면요. 때가 세 번 나와요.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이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화목제물이 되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 관계였습니다. 죄인 관계였고요. 또 구원에 관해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우리 크리스마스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쓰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죄 없는 그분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화목제물이 되셔서 화목하게 하시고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변화시켜요. 새 사람으로, 새 생명, 새 생명을 살리고요. 생명을 살리고 변화시키고요. 온전히 주님 앞에 올바른 사람으로 서도록 하는 이게 복음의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이십이 절 내용도 나오고, 두 번째는 사역의 목표에 대한 확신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어, 일꾼이 된 분들한테 물어보면요, 교회 왜 일합니까? 이유가 뭐예요? 목표가 뭡니까? 몰라요. 모르니까 한국교회가 굉장히 이 목표를 모르니까 힘을 잃어버려. 무기력해져. 연약해져. 한국교회가. 예? 왜냐하면 목표를 알아야 돼. 여러분 왜 사역해요? 왜, 왜 성가대해요? 왜 교사해요? 왜 뭐 청소 당번되면 청소하고 주방 일도 보고 왜, 왜 해요? 뭐 때문에 해요? 교회 와서. 예? 왜 이런 봉사를 하느냐 말이에요. 여러분 맡은 직분을 왜 하느냐 말이에요. 왜 해요? 모른단 말이에요. 우리의 목표가 뭡니까? 그러니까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교회가. 목표가 있어야 되는데 목표가 없으니까 그냥 뭐 자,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보세요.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어떤 말씀을 이루어 하기 위해서요? 이십팔 절에 보면 동사 세 가지가 나오는데 우리가 그를 전파하고 권하고 가르치는 사역. 이 세 가지를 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한 인격을 온전한 자로 세우게 하기 위해서, 이게 우리 사역의 목표예요. 그래서 이 사역을 위해서 세 가지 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파하는 거고, 그리고 권면하고 상담하고 치유하고요. 그리고 가르치는 사역. 이 사역을 함으로 한 영혼을 새 생명을 얻게 하고 영혼을 성장시켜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로 세우기 위해서요. 인격을. 그래서 성경은요, 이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요, 구원받는 거. 한 영혼이 구원받고, 또 한 가지는요, 인격이 성숙되는 거. 인격이 성숙되는 거. 이 두 가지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고 직분을 주셨고 일꾼으로 세우는 거예요. 교회 일꾼. 이게 본질이에요. 본질이라고요. 비본질적인 것 갖고 양보도 좀 하고 싸우지 말고, 어? 그렇게 하지 말고 본질적인 것에 생명을 걸어야 돼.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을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영혼을 귀하게 여겨 사람에게 상처 주면 안 돼요. 사람을 다치면 안 돼요. 왜요? 한 영혼을 바로 세우는 일을 우리가 하는데 사람 다치고 일이 뭐 우선이요? 사람이 우선이요? 사람 키우는 일이 우선이요? 사람이 우선이요? 일이 우선이 아니고 사람을 다치게 하기까지 일을 하면 뭐해요? 사람 다쳐갖고는 사람이 피를 흘리고 있는데, 그리고 온전히 세우지도 못하는데 뭐가 본질이요? 본질이? 우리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사람을 어떻게 하면 저 영혼이 정말 구원받을까? 하나님의 자녀가 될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어떻게 저 영혼을 성숙시킬까? 예? 성장시킬까? 장성한 분량까지 성숙시킬까? 인격이 온전한 인격으로 세워질까?
이걸 우리가 서로 도와줘야 돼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식사 교제도 하는 것이고, 성가대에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걸 통해서도 은혜 받게 하는 것이고, 말씀을 통해서도 은혜 받게 하는 것이고, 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거요. 사역을. 가르치는 사역도 한 가지잖아요. 우리 오늘 이 부에 교사들이 많이 있는데 왜 가르쳐요? 한 영혼을요? 바로 세우게 하기 위해서요. 그런데 이것을 망각하고 다른 일이 중요하다. 뭐가 중요해요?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거예요. 일을 위해서. 사람을 그러니까 다치게 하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우리가 서로 오늘 김춘수 장로님의 기도처럼 하나가 돼야 성령이 역사하는 것이지. 어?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요, 영혼 구원받고 정말 한 영혼을 바로 세우는 일들을 해나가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본질입니다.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세 번째는 이 일을 할 때 고난이 와요. 어려움이 온다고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고난의 가치에 대한 확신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고난에 대한 분명한 가치에 대한 확신을 우리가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한 영혼을 변화시키고 구원받게 하는 게 쉬운 일입니까? 쉬운 일이에요? 저는 오늘 일 년 동안에 한 영혼 구원 못 시켰어요. 애썼어요. 기도도 하고. 쉽지 않아. 여러분, 쉬워요? 쉽지 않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구원시켜서 교회에 앉혀놓으면 우리가 그것을 도와줄 생각은 해야지. 그렇잖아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을 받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것을 위해서 힘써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 영혼을 이렇게 세우고 서로 하나가 되어갖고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정성을 쏟아야 되는 거예요. 육신적인 어린아이를 키우는데도 온 정성을 쏟는 것처럼 영적으로 어린아이를 정말 내 마음에 품고 태신자로서 낳아갖고는 키운다는 게 여러분 쉬운 일인 줄 아십니까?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한 영혼의 변화가 그렇게 쉬운 줄 아십니까? 바울은 이 일을 위해서 고난을 받았어요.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습니다.
이를 위하여, 무슨 일을 위해서요? 이십팔 절에 전파하고 권하고 가르치는 일을 해서 온전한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요. 예? 이 일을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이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 여기에 힘을 다해 수고했다는 것은 에너지를 소진시킬 정도로 모든 진액을 짜냈다는 겁니다. 그것만으로 안 돼갖고는요, 성령의 능력에 강권하신 주님의 의지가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한 영혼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어떻게 그 영혼이 구원받아요? 한 영혼도 구원 못 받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된다고요? 천만에요. 무슨 사람의 힘으로 돼? 아무리 똑똑해 보세요. 아무리 말 잘해 보세요. 한 영혼이 구원받는가? 못 받아요. 제가 한번 일월 달에 설교할 거예요. 교회의 사명이 무엇인지 한번 설교를 할 거거든요. 그때 제가 구체적인 이 얘기를 할 거예요. 성경을 말씀을 들어갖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예? 애쓰고 힘쓰고 그 영혼을 돕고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되고요. 변화받기 위해서는 성령의 강권하심이 있어야 됩니다. 한 영혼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돼요. 교회가 서기를 원합니까? 올바로? 정말 영혼이 구원받고 정말 한 영혼이 세워지기를 원합니까? 인간적으로 하지 말고 정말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예? 엎드려서. 기도하는 게 쉬운 일입니까? 쉽지 않아요. 그리고 주의 일을 하는데 한 영혼을 바로 세우는데 시간도 내야 되고요. 그 영혼을 돌봐야 되고요. 쉬운 일입니까? 쉽지 않아요. 바울은 이것을 위해서 애썼어요. 힘을 써서 힘을 다하여 수고했어요. 자기 힘으로도 안 되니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고요. 강권적인 역사하심도 있었고요. 그래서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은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의 청. 제가 오늘 이걸 얘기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오늘 직분 받는 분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 직분은 영광스러운 직분입니다. 내가 뭔데 주님이 나에게 일을 맡깁니까? 여러분 이 일은 황송해야 돼요. 진짜 황송해야 됩니다.
주님은요, 가르치고 권하고 전파하는 사역을 주님이 하셨어요. 그리고 하시고는요, 다 끝마치지 못하고 주님은 가셨어요. 그리고 내가 가면 성령 보혜사 보내주겠다. 그리고 이 일들을 계속할 수 있도록 교회에다가 성령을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부탁을 하시고 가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가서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고 가셨어요. 그러면 일들이 주님이 이 땅에서 하실 때 그렇게 고난을 받고 힘들어 하셨잖아요. 이 일을 위해서 주님은 모든 것을 쏟아부어 주시잖아요. 그러면서 가진 고난을 다 받았잖아요. 그러면 이 일을 할 때 우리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바울처럼 힘을 다 쏟아야 되는데 그때 받는 그 고난은 남은 고난, 주님 받는 그 고난, 그것을 동일하게 주님 자신의 고난으로 여겨주겠다는 겁니다. 이야, 이건 대단한 겁니다. 우리가 받는 고난, 조금 어려움, 이것을요 주님 자신의 고난으로 받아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바울은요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기뻐한다. 나는 이 일을 내가 뭔데 주님이 이 일을 감당시켜 주시고 내가 받는 조금 어려움을 주님이 받는 고난으로 인정해 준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사님, 이천이십 년도는 일 좀 해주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더 없습니까? 더 일하고 싶은데 이게 정상이에요. 나 같은 사람을 불러주시고 일 시켜준다니, 아이고 너무 황송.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는 계속 그렇게 하십시다. 아멘. 몇 사람만 아멘 이렇게 하는 것 같아. <laughs> 겨우 안 하는 것 같아. 더 시켜주세요. 나는 진짜 세상적으로도 일이 너무 많은데 너무 황공해요. 너무 황공해요. 그리고 뭐 정말 조금 고난 인정해요. 아이고, 그 고난이 주님 자신의 고난이라니 이게 황송해갖고는 아이고 조금 더 시켜주세요. 이렇게 해야 돼. 어떤 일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요, 주님의 일이라면요. 교회 꾸준히 일을 하면 어때요? 청소하지 하더라도 그것이 주님께 영광이 되고 한 영혼을 세우는 일이라 그러면 기쁘게 하는 거요. 기쁘게 하는 거요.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되는 거요. 그런 분들이 더 상이 큰 거요.
오 하나님 아버지, 남은 고난 기쁘게 감당하게 하시고 이천이십 년 동안 즐거운 마음으로 복된 마음으로 이 직분 잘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십시다. 그리고 아직까지 일을 어, 조금 그러신 분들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주님 바라보면서 일들을 좀 잘 감당하고 숨어서 기도도 해주시고 이런 일들을 한다면 교회가 진짜 든든히 세워져 갈 거예요. 우리 교회 이제 삼십 년 돼가고 이 정도 미끄럼이 되면 하나님 축복하실 때도 됐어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서서히 한 영혼 한 영혼 세워나가는 일을 한다면 주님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일들이 우리 주일학교부터 쫙 장년부 일기까지 한 마음으로 이루어지기를 정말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